가수 김장훈 씨가 생전에 특별한 인연이 있었던 가수 고 김현식 씨를 위한 헌정 앨범을 발매합니다. 이번 음반은 체코 필하모닉 오케스트라와 함께 녹음을 해서 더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체코 프라하로 떠난 김장훈 씨, 스타뉴스가 함께했습니다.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화려한 퍼포먼스와 독특한 음색으로 사랑받는 가수 김장훈이 체코 프라하로 특별한 나들이에 나섰습니다. 김장훈의 체코 여행에 스타뉴스도 함께 했는데요.
안녕하세요, 김장훈 씨.
네, 안녕하십니까.
아니, 공항에 무슨 일이세요?
공항에는 대개 비행기를 타러 오게 됐죠. 오늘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체코에 갑니다. 예전부터 제 꿈이었던 체코 필하모니 오케스트라와 협연을 할 계획이 있어가지고 떠납니다.
유행을 알려면 공항으로 가라는 말이 나올 만큼 화제가 되고 있는 공항 패션. 평소 개성 넘치는 패션을 선보이는 김장훈의 공항 패션 컨셉은
아,
김장훈 씨의 공항 패션
무엇일까요?
저는 요즘 뭐 전통적으로 개바지라 그러잖아요. 이 개바지라 그러더라고요. 이 바지를. 개바지에다가 사제복 느낌의. 그리고 최근에 어, 간만에 한번 심경의 변화를 일으켜서 물들인 염색.
음, 알겠습니다.
이런 거. 맞아, 공항 패션이 있었구나. 아, 신경 좀 써줬어야 되는 건데.
드디어 체코로 떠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비행기 안에서도 체코 여행에 대한 설레임을 숨기지 못했는데요.
이제 뭐 체코 출발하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근데 뭐 말로만 듣다가 처음 체코는 처음 가는 데라서 설레는데. 그리고 왜 프라하라는 게 예전에 프라하의 봄이라는 영화 있었잖아요.
음,
프라하의 봄. 그래서 되게 좀 로맨틱한 느낌이 있는 거죠.
설레는 마음을 안고 체코로 출발! 과연 김장훈이 만나게 될 체코는 어떤 모습일까요? 오랜 비행시간 끝에 드디어 체코 프라하에 도착했습니다. 여행의 설레임 때문인지 피곤한 기색은 없었는데요.
드디어 도착하셨는데 소감 어떠세요?
어, 뷰티풀 뷰티풀. 아름답네요.
아, 뭐 보이세요? 어두운데?
아니, 근데 일단 기후 느낌 자체가 일단 체코스럽잖아요, 이렇게.
음.
초행인 김장훈을 위해 체코 필하모니 측에서는 직접 마중을 나오는 정성까지 보였는데요.
아하이. 아하이.
무슨 뜻이에요?
안녕하세요. 지금 나오신 두 분이 그 체코 필하모니 한 분은 단장님이신 것 같고 한 분은 지휘자님이신 것 같은데, 지휘자님이 이제 뮤직비디오에 출연을 하시잖아요. 근데 저 좀 조명이 좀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왜요?
지금
아!
머리가 없어졌어. 어, 그림 잘 나올 것 같은데요?
특유의 친화력으로 처음 만난 사람들과도 금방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만드는 김장훈. 음악 작업 또한 문제없이 진행될 것 같죠? 체코에서의 첫날 밤을 보내고 새로운 하루를 맞았습니다.
네, 주무셨어요?
안녕하십니까.
아.
좋아요, 체코. 어. 오늘은 뮤직비디오 감독 만나고 지휘자분 만나고 뉴욕에서 넘어온 감독이랑 같이 회의하고 좀 걷고 체코를 좀 느껴야죠. 느끼고 뭐 유명한 데 좀 가보고 이렇게 하고 내일 촬영이고 모레부터 이제 녹음이니까 좀 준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녹음실도 가보고 해야 되지 않을까.
아무리 일정이 빡빡해도 체코에 왔는데 관광을 빼놓을 순 없죠? 한 폭의 그림 같은 체코의 거리를 걸으며 감상에 빠져드는데요.
저기 저거 저 중간에 저기 탑 두 개 있는 저 쌍둥이 탑. 어. 저기가 이게 이제 프라하 시내가 쫙 보이는 거잖아요. 괴테가 그 프라하에 와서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 백탑의 도시다.
무슨 뜻이에요?
탑이 백 개가 있다. 그러면 괴테도 그렇게 막 되게 난해하시진 않았던 것 같아요. 되게 심플한 사상을 갖고 계신 분이 괴테가 아닌가. 아,
체코의 아름다운 풍경에 노래도 절로 나오는데요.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난 당신을 생각해요.
당신이 떠나시던 그 밤엔 이렇게 비가 왔어요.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난 당신을 생각해요. 당신이 떠나시던 그 밤엔 이렇게 비가 왔어요.
관광으로 허기진 배를 맛있는 음식으로 달랠 시간인데요.
내일은 새벽부터 촬영이 있어야 되니까 맛있는 걸 먹고 쉬어야 될 것 같아요. 모레 또 녹음도 있고 내일 뮤직비디오 촬영도 있고 해서 오늘 제가 체코에서 가장 유명한, 체코 오면은 이거는 꼭 먹어야 된다는 대로 제가 안내를 해서 체코에는 어떤 음식이 있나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체코 백반인데요. 상추가 있네요, 상추가. 예? 우리랑 좀 비슷해, 정서가. 진짜 쌈밥이다. 어. 체코 쌈밥이라고. 상추가 있어. 귀여워.
완벽한 재충전을 마치고 드디어 필하모니 오케스트라와 만난 김장훈. 함께 있는 모습만으로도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난 당신을 생각해요. 당신이 떠나시던 그 밤엔 이렇게 비가 왔어요. 난 오늘도 이 비를 맞으며 하루를 그냥 보내요. 아름다운 음악 같은
웅장한 오케스트라 연주와 김장훈의 애절한 목소리의 만남, 상상 그 이상입니다. 고 김현식 씨의 노래 비처럼 음악처럼을 리메이크해서인지 그 애절함이 더했습니다.
뮤직비디오 컨셉이 <clears throat> 그 제가 체코에 와서 이제 촬영하면서 사실 김현식 씨랑 아무 연관이 없잖아요, 체코가. 근데 왠지 김현식 씨 앨범을 녹음하러 와서 촬영을 하면서 너무 김현식 씨랑 잘 맞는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낭만의 도시 체코 프라하를 수놓은 김장훈의 센티멘탈 음악여행. 오랫동안 잊지 못할 특별한 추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